이렇게 대고 해야지 들리는데? 아, 자, 배낭속크루즈가 이제 저희가 이천십 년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십오 년이 흐른 정말 오래된, 생각보다 오래 가죠. 아, 오래 갑니다. 어, 여기 있는 분들은 대부분 아세요. 배낭속크루즈가 처음에 어떻게 설립됐는지를. 저희가 여행사를 목표로 해서 만들어진 곳도 아니고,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십 년 등록비, 등록비가 서류 만들고 이렇게 하는데 십팔만 원이 들었고요. 저희가 당시에 오피스텔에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무실을 얻을 필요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살던 오피스텔에서 그냥 배낭속 크루즈를 넣고 만들었던 게 이천십 년입니다. 근데 지금 십오 년이 지나면서 많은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야, 배낭속크루즈 너네들 많이 컸다. 많이 컸는데 많은 분들은 또 한편 생각하기를 저런 구멍가게 같은 곳이 왜 컸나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구멍가게 같은데? 라고도 생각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운이 좋았나? 라는 생각도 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냥 열심히 하니까 됐겠지라는 생각도 하십니다. 물론 다 맞는 말이죠. 다 맞는 말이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저희는 치밀하게 고민을 했고, 그리고 시의적절하게, 예, 전략을 바꿔가면서 시장에 대응해 왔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겨주시겠어요? 이천십 년 처음에 저희가 내온 전략은 저가 전략입니다. 당시 우리나라 크루즈는 무조건 럭셔리라고 해서 비싸게 팔던 시즌이에요. 무조건 비싸게 팔아요. 왜? 사람들이 선사 가격을 아무도 몰라. 선사 가격을 모르니까 삼백만 원짜리 크루즈를 오백만 원에 파-, 내서도 팔리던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여행사들이 오백만 원에 내놓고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선사 가격이라는 게 존재해요 라는 걸 인터넷에 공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저희가 삼백만 원에 판 거죠. 오백만 원짜리. 다른 데서 오백만 원인데 깜짝 놀랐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일이 있었냐면 당시에 많은 분들이 사-, 오백만 원짜리를 저희가 삼백만 원에 줬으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여행을 갈 것 같죠? 네, 아무도 여행을 안 갔습니다. 왜? 저거 사기야. 어떻게 오백만 원짜리를 할인을 한다고 해서 삼백만 원에 갈 수 있어? 그건 말이 안 돼. 그래서 첫 번째 저희 손님이 누구였냐면 신혼여행 가셨던 분이에요. 그 부모님들이 극-, 적극적으로 반대. 거기선 절대 하지 마라. 예. 그분을 설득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실제다, 이 가격은. 저희가 사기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삼백만 원밖에 안 되는 건데 다른 데서 오백만 원에 올려서 파는 겁니다. 정말 힘들게 힘들게 그 해에는 사람들을 설득하는 게 일이었어요. 이 가격은 사기 아닙니다. 예. 저한테 온 전화는 아니에요.
<laughs> 자, 그게 이천십 년입니다. 먹혔습니다. 해가 가면서 점점점 사람들은 이 가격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된 거죠. 당연히 저희한테 입소문으로 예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자, 이천십오 년이 되면서 무슨 일이 생기기 시작하느냐? 우리나라 경기가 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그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경기가 안 좋아진다. 이때 저희가 생각했던 전략은 뭐냐면 투트랙 전략이에요. 어, 고가를 팔자라는 게 저희 원칙이었어요. 다른 데서는 아니 이렇게 불경기인데 지금 싸게 더 내놔도 안 팔리는데 왜 고가를 팝니까? 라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불경기가 되면 가장 많이 구매를 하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경제적 여력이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은 오히려 구매가 줄지 않습니다. 이게 투트랙 전략으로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이천십오 년입니다. 이거 보시면 다음 페이지에 아, 이천, 아니, 넘겨, 어, 그 위에 거. 음, 십오 년 됐고, 요렇게 좀, 아, 그 다음 페이지에 이천이십 년. 자, 이천십구 년 끝나고 나서 코로나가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여행사가 문을 닫았을 때예요. 그때 배낭속 크루즈만 일 년, 그러니까 비즈니스 데이에 매일 문을 열었어요. 모든 여행사가 문을 닫았을 때. 그럼 여러분들은 당연히 질문하시겠죠? 많이 뭘 팔았냐? 네. 하나도 안 팔렸습니다. 코로나에 누가 여행을 가요? 아무도 안 갑니다. 저는 매일 사무실을 나갔습니다. 매일까지는 아니지만 자주 나갔습니다. 네, 와이프가 욕을 하기 시작합니다. 너 집에 돈 한 푼 안 가져오면서 왜 자꾸 사무실은 가냐? 넌 도대체 뭘 하고 있냐? <laughs> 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도 저는 계속 사무실을 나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저는 그 다음 시장을 예측하기를 이제 패키지는 끝났다라고 생각했어요. 개별 여행의 시대가 올 거다. 물론 일반 여행은 그렇게 됐어요. 크루즈도 그렇게 될 거라고 예측을 저희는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한 게 뭐냐? 시스템 만들었어요. 전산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이거 제가 프로그래밍 언어 배워갖고 했어요. 네, 나가서 그 짓 하고 있었어요. 컴퓨터 언어 배워서 혼자서 프로그래밍하고 시스템을 만들어서 돌렸어요. 네. 자, 무슨 일이 그 다음 벌어졌냐? 저희는 국내에서 몇 안 되는 하루에 백 명의 예약을 받을 수 있는 여행사가 됐어요. 여러분들이 아는 수많은 여행사, 크루즈 승객을 하루에 백 명 받을 수 있는 여행사는 거의 없습니다. 대형 여행사도 그런 시스템이 없습니다. 네, 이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 곳은 국내에서 저희가 자체 개발했기 때문에 저는 저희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는 모든 선사를 통틀어서 시스템 내에, 물론 그 프로그램이 잘 짜여진 프로그램은 아니, 제가 아마추어가 짰으니 얼마나 엉망진창이겠어요. 하지만 돌아갑니다. <laughs> 돌아가고 지금은 무슨 일이 벌어져요? 개별 여행 시대가 딱 왔을 때 다른 데선 그 예약 죽었다 깨나도 못 받습니다. 왜? 이거 입력하는 데만 하루 종일 걸리거든요. 근데 저희는 백 건이 들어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약 전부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걸 바꿨습니다. 그게 바로 이천이십 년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여행이 오픈되기 시작할 텐데, 전 여기서 또 한 번 바꿉니다. 투트랙 전략에서 고가에 해당하는 프로그램 자체를 플래그십으로 바꿔버려요. 플래그십 전략은 어디서 많이 쓰던 전략이냐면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아는 건 삼성 같은 데서 쓰던 전략이죠. 왜? 삼성은 갤럭시 고가폰을 낸 다음에 실제로 많은 걸 어디서 파냐? 고가폰에서 파는 게 아니에요. 저가 시장을 다 잡았습니다. 삼성은. 이 플래그십 전략이에요. 우리 좋은 거 잘 만들어. 그러니까 당연히 싼 것도 잘 만들겠지? 라고 하는 전략이 삼성의 플래그십 전략이었어요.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저희가 내놓는 거는 진짜 소위 다른 여행사에서는 어디서도 단체를 할 수 없는 울트라 럭셔리의 크루즈를 그룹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데서 팔고 싶어도 못 팔아요. 왜? 럭셔리 크루즈 이십 명 보낼 데가 없거든요. 사람을 모아서. 못 보내요. 이십 명을 모으는 건 럭셔리는 어려워요. 그런데 저희는 이미 이때쯤 되면 업력이 예, 십 년이 넘었잖아요. 처음에 크루즈를 시작하신 분들이 럭셔리 쪽으로 가기 시작했던 시기에 저희는 가능했습니다. 예. 그래서 울트라 럭셔리에 크루즈를 내놓고 플래그십 전략으로 나아간 거죠. 고객층을 다룰 수 있는 곳은 저희밖에 없어요. 저희는 일 년에 백 명도 보낼 수 있어요, 이제. 하지만 어느 여행사도 럭셔리급 크루즈를 백 명 보낸다는 건 꿈도 못 꿔요. 예. 지금 저희는 상황이 지금, 지금 내년, 내후년에 있는 그 익스플로라 저니 같은 경우 지금 예약하신 분이 육십칠 명이에요. 그거 진짜 럭셔리거든요. 울트라 럭셔리급인데 육십칠 명이에요. 이거는 상상될 수 있는 숫자가 아니에요. 왜? 선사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니네 그, 진짜 이거 하는 거야? 이 숫자 가능한 거야? 이거 어떻게 진행할 거야? 하고 연락이 왔을 정도예요. 네, 럭셔리 크루즈는 그렇게 하는 게 안 돼요. 근데 저희가 십여 년 동안 이쪽에 있으면 이분들이 럭셔리로 성장하셨어요. 네, 성장하셨고 이제 저희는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직원들하고도 얘기했습니다. 이제 럭셔리 예약하려면 우리한테 와야 돼. 다른 데 가서는 상담도 못 해. 왜? 모르니까. 럭셔리를 타본 사람이 없는 거야. 럭셔리 크루즈를 타본 사람이 없어요. 더군다나 여행사 직원이 럭셔리를 탄다? 그건 말이 안 되죠. 네. 여행사 직원에서는 자기 월급을 가지고는 절대 럭셔리를 못 타요. 네. 상담이 불가능한 상황이 되는 거죠. 다른 데서는. 근데 저희는 제가 상담해요. 럭셔리 쪽은. 예. 예. 저는 많이 타봤으니까, 이제. 그래서 이런 거에 있어서 자신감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도 한계가 있다라고.